이거 벨트 아니야? 다음에 근데 이거 어디서 봐? 발명을 기록할 수 있는 카드, 발명 고안 모드로 이동. 발명 소재로 쓴다. 등록. 뭐 이러면 되는 건가? 얘네랑 싸우나요? 아니네. 꼬마야, 여긴 출입 금지다. 얌전히 돌아가는 게 좋을걸? 아, 그래? 그럼. 우유통이랑 파이프 어디서 구하는데? 일단 가게나 뭐 건물 좀 들락날락거리면서 확인을 해보죠. 뭐 있을 거 아니야. 리페어 아이템은 항상 지니고 다니도록 신경 써야 해. 떨어지면 얼마나 애먹는데. 그럴 것 같아요. 난 파커 보안관님처럼 이곳 팜브링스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조수로 근무하게 된 아디스라고 한다. 평화를 지키는 건 멋지지만 사실 요즘은 파커 보안관님조차 할 일이 없는 상황이야. 할 일 많은데? 이거 직무유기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어? 저 서커스 단원 애들부터 좀 쳐내봐. 이 도시는 너무 평온해서 내가 활약할 기회가 전혀 없어. 물론 그게 바람직한 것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어허. 어, 잠깐, 저기 있다. 이거 맞죠? 아, 이게 은근히, 자유도가 많이 딸려요. <laughs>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네. 물어보면 알려줄란가?
仕方ないの。まず牛乳缶はうちの目の前にあるパン屋の前じゃ。
아, 알려주네.
次にパイプはこのメンテナンスショップの屋根についてたはずじゃが。
아, <laughs>
最後、ベ ルトはこの時間なら保安。
엄청 가까운 데 있었군요.
ヒントは以上だ。
아이씨. 아, 진작 물어볼걸. 아, 시간 엄청 허비했네. 이거군요. 아, 파이프, 우유통, 벨트. 오케이, 됐어요.
やった。
다음에, 이거, 발명 한번 찾아볼까요? 내가 쓸 수 있을 만한 게 지금 있나?
おお、ついにやったな、ユリス。その調子じゃ。次は出来上がった発明カードを使って実体を作る方法じゃ。
어,
バックパックを作る材料は鉄くず20、分厚い皮1、銅の塊2じゃな。
고철이 좀 부족하네, 그럼.
材料はうちの前にあるアイテム屋で全て売っておる。買ってくるのじゃ。
돈 줘.
これは代金じゃ。持っていけ。
그렇지. 400길다.
よし、材料はバッチリじゃ。ではメインメニューの作るを選んでバックパックの発明カードを選択するのじゃ。これでバックパックが出来上がるぞ。さあ、早速やってみるのじゃ。
아크파크. <laughs> 자, 그 다음 요거 해서, 예. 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네요. 이 사진들은 결국에는 여기 있는 그 발명 카드를 만들기 위한 거고, 카드를 만들고 나면 합성은 여기서 하는 거다.
できたよ、スターブル。
おお、でかしたぞユリス。どうじゃ、これで発明のやり方が分かったな。
うん。
これからは自分でネタを探し、お前自身で新しいものを作り出すのじゃ。いいな。この町にもまだまだネタが隠されておるし、旅の行き先で発見することもあるじゃろ。見逃すでないぞ。
와, 씨, 이거 박 터지는데?
もちろんさ。次はもっとすごいものを発明してみせるよ。
うん、その意気じゃ。では早速スティーブを完成させるとするか。よし、これでスティーブは長時間のバトルが可能となったぞ。いよいよあいつらに反撃じゃ。
메인 메뉴의 캐릭터에서 라이드 포드를 선택하면 올라탈 수 있단다. 또, R스틱을 눌러도 캐릭터 변경이 가능하지.
ユリス、心の準備ができたらわしに声をかけるのじゃ。
아하. 좋아요, 이제 진행합시다. 꽤 시간을 많이 썼는데 저거는 두고두고 계속 찾아야 될 것 같아요.
準備はいいか？
예.
オーケー、行こ
よっしゃ、スティーブ出撃じゃ。この扉は地下水道につながっておる。ここからはお前一人で行くのじゃ。わしはニードのやつを問い詰めてみる。
う。うん、わかった。
気をつけてな。
任せて。
오, 드디어 타는구나. 뭐야, 바로 보스전인가?
あれ？
그 아까 뺑글뺑글 돌던 놈 걔도 찍어야 되는데.
うわ、出た。
나왔다.
おお、もしかして誰もいないと思って喜んじゃいましたか？
야, 얘도 대단하다. 지키고 있었나 보네.
残念でした。ブー。さあリンダちゃん、やっておしまい。
아, 와, 엄청 세네. 아이고, 찍을 틈이 안 나오네. 방금 찍힌 거 맞죠? 됐다. 등록됐네요. 좋아. 이제 뚜까 팹시다. 뭐야, 얘 별거 아니네? 약한데요? 이제 그 나이트 스토커였나? 얘 뭐였죠? 뭐 하는 장면을 찍으라 그랬는데?
このクソガキ、覚えてらっしゃい。
<laughs> 특종 하나 더 찍으러 가죠.
外の世界、それは一体どんなところなのか。
이거 특종도 소재인 것 같은데,
この時の僕は期待に胸が膨らんでいた。だけどこの先には想像を絶するとんでもない物語が待っていたんだ。
라이드 포드는 메인 메뉴의 캐릭터에서 라이드 포드를 선택하면 탈 수 있습니다. 내릴 때는 유리스를 선택하면 됩니다. 라이드 포드 연료는 스타블이 보충하여 줍니다. 또한 EXP를 모아 스타블에게 코어의 파워업을 의뢰하면 장착 가능한 파트의 capacity가 증가합니다. Capacity를 늘려 원하는 파트를 장착하면 자신만의 라이드 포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양옆에 팔 바꿔 낄 수 있다는 얘긴가?
오, 야야. 쩐다. <laughs> 좋아요. 일단 이동해 보고요.
お、スターブル。
ニーノ、お前、わしらに何を隠しておる。さあ、全部話してもらうぞ。
ああ、そうか。お前も気づいてしまったか。すまんな。しかし知らない方がいいということもあるのだ。
お前とわしの中で隠し事とはな。何のことじゃ。
わかった。もはや隠し通すことなどできまい。すべて話そう。この町とこの世界に何が起こっているかを。